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laughs> 벌써 또 토요일이 일주가 또 후딱 지나갔습니다. 아, 저는 네, 어제 못 갔던 곳 오늘 여주 어, 어, 해서 한 바퀴 돌아왔어요. 그래서 또 예쁜 아이들 데려왔고, 아, 오늘은 제가 박스를 다 못 풀러서 못 올리는, 제가 처음으로 어, 제가 론칭을 하는 아이가 있어요. 어, 양이분입니다. 양이분을 내일 이제 좀 박스 풀러서 정리 좀 해서 이렇게 해서 내일은 양이분을 좀 선보일까 해요. 제가 이 년 반 가까이 된 데서 음, 처음으로 양이분을 제가 오늘 데려왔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양이분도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또 고미분, 우리 고미공방에서 나온 아주 앙증맞은 아이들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도 이쁜화분과 함께 예쁜 시간 가지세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 세상에나 요렇게 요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어떠세요? 귀엽죠? 이렇게 앙증맞은 딸기예요. 그 전에 제가 딸기 이만 사천 원 요렇게 하는 아이를 판매를 했었죠. 요번에 요렇게 작은 아이로 주문한 아이가 나왔어요. 좀 시간이 오래 걸렸죠? 너무 예쁩니다. 밑에는 또 이렇게 찝어서 찝어서 물구멍 넉넉하게 물 해놓고 요렇게 해놓은 아이고, 요 아이들이 유약도 안 발라졌는데 요렇게 이뻐요. <laughs> 딸기 세 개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팔 센티미터 나와요. 가격은? <laughs> 가격은 너무나 착한 가격이에요. 팔 센티미터 팔천 원입니다. 가격 팔천 원에 요렇게 예쁜 아이들 어, 오늘 만나보시는데, 정말 주문하고 한참 걸렸던 아이들, 여기 오 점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우리 높이는 높이 칠 센티미터, 네, 칠 센티미터 뭐 살짝 넘기도 하고 이런 아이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여섯 개예요. 우리 딸기분. 요런 아이들한테 예쁘게 식재해 놓으면 공간도 참 차지 않았고 요렇게 앙증맞고 요렇게 작을 수가 있나요? 세상에나. 요렇습니다. 오늘도 갔다가 또 마저 제 뽀글이 분도 또 주문을 해놓고 왔는데 수요일에 또 나올 것 같아요. 요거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여섯 개 사만 팔천 원 택비 없이 갑니다. 두 번째, 우리 두 번째 아이, 네, 이쁘죠? <laughs> 어, 많이 보셨죠? 그 전에 또 제가 요거 요런 아이들 우리 고미에서 연꽃 세 개, 꽃 세 개 있고 두 개 있고 요런 아이들 판매했었죠? 여기 새롭게 탄생을 했습니다. 요렇게 작게, 요렇게 작게 탄생을 해서 연밥 하나 있죠? 연꽃이 피어있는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예요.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로 새롭게 또 탄생을 했습니다. 밑에 이렇게 물구멍 돼 있죠? 이런 아이예요. 아, 색상 너무 예뻐. 연분홍 흰색 이렇게 이 아이도 팔 센티미터. 우리 안에가 이렇게 안에 식재하는 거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 칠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연밥 딱 하나씩 다 달고 있어요. 그리고 요 꽃 한 송이씩 이렇게 피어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팔 센티미터예요. <laughs> 귀여워요. 이렇게 귀여운 아이. 요건 육 점 오, 칠 센티미터가 살짝 부족. 여기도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가 안 되고 요건 칠 센티미터 됩니다. 손으로, 이거는 다 손으로 밀어서 하나하나 만드는 요런 아이고, 요 우리 연꽃도 하나씩 이렇게 만서 통통하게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앙증맞고 깜찍하게 붙여주신답니다. 요런 아이, 네, 팔천 원씩 여섯 개. 이 번 연꽃잎도 어, 이 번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어, 삼 번이에요. 삼 번은 우리 이렇게 잔잔이 꽃입니다. 요런 잔잔한 꽃 요렇게 해서 여기 줄기예요. 줄기는 이렇게 조각으로 선을만 그어놨습니다. 색상 다섯 가지 컬러에 요 아이도 똑같아요. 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도 팔천 원. 네, 팔 센티미터죠. 요렇게 색상은 파란색, 빨간색, 노랑, 여기 분홍으로 들어가고요. 주황색이에요. 우리 노란색 사이즈 한번 더 보면 팔 센티미터. 정말 깜찍한 아이들입니다. 네, 우리 높이도 칠 센티미터 나오죠. 이렇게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요 아이는 다섯 개예요. 색상이 다섯 개. 그래서 다음번에는 여섯 개로 맞춰달라 그랬어요. 다섯 개 해놓으면은 사만 원 택비 붙잖아, 그죠? 근데 오늘은 어떻게 드리냐면 택비를 고객님과 저와 반땡 합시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만 원인데, 어, 고객님도 이천 원 주시고 저도 이천 원. 어때요? 사만 이천 원. 그래서 요거 요런 아이들은 네, 사만 원에 택비 이천 원만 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쵸? 우리 같이 나눠요. 우리 같이 나눠서 하면은 좀 좋지 않을까. 제가 택비 사천 원, 예, 딴 데 다 사천 원씩 받습니다. 받는데 저는 이천 원만 받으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 팔 센티미터, 네, 높이도 칠 센티미터 나오는 팔 곱하기 칠, 팔천 원씩 세 개, 아, 삼 번, 네, 사만 원에 이천 원 택비 주시고 이렇게 합쳐서 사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 번이에요. 우리 사 번은 장미입니다. 사 번 장미예요. 이런 색상 다섯 가지 있는 색상에 아, 장미 한 송이가 큼지막하게 앞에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참 이쁘죠? 이렇게 생긴 거 가격은 팔천 원이 같습니다. 팔천 원 같은데 장미를 또 이렇게 만들었어요. 팔 센티미터예요. 높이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파란색, 네, 빨간색, 분홍, 노랑, 주황색이에요. 우리 주황색도 팔 센티미터, 높이 칠 센티미터 나오고, 우리 파란 장미도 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앙증맞습니다. 팔 센티미터에 네, 칠 센티미터 나오는 요렇게 작은 꼬맹이들 아주 이쁘죠? 만들기 정말 <laughs> 힘들 것 같아요. 그죠? 네, 사 번이에요. 이것도 팔천 원씩 사만 원에 택비 이천 원. 네, 어, 그래서 사 번 사만 이천 원. 오 번입니다. 오 번에 곰이 요 아이들 오늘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다 못 데려오고 이렇게만 아직 덜 돼서 이렇습니다. 나머지는 택배 보내달라 그랬죠. 이렇게 잔잔이 꽃에 여기는 또 이렇게 리본으로 리본으로 이렇게 장식되어 있어요. 분홍색에 보라색 리본이고요. 여기 노란색에 보라색으로 밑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자유자재로 돌아다니는 아이 리본입니다. 어떠세요? 이것도 뭐 그죠? 사장님이 만드시는 마음이에요. 난 리본을 머리에다 놓기도 하고 또 밑에다 놓기도 하고 옆으로 놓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오겠죠. 팔 센티미터 맞습니다. 팔에서 칠 센티미터 나오는 제일 우리 앙증맞고 깜찍한 아이들 팔, 네, 여기도 칠 센티미터예요. 팔 곱하기 칠 사이즈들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팔천 원씩. 네, 이렇게 해서 오 번입니다. 이렇게 사만 원에 이천 원 플러스해서 오 번도 사만 이천 원에 보내드려요. 육 번입니다. 우리 육 번은 인형이에요. 오랜만에 또 인형 이렇게 한번 또 올려볼게요. 육 번 인형은 요런 두 아이 딱 돼 있고 또 여기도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요거 한 쌍에 삼만 팔천 원씩이에요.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입니다. 두 개 합치면 칠만 육천 원이죠. 그래서 요거는 두 개로 가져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삼만 팔천 원에 드리면 택비가 붙잖아요. 근데 두 세, 세트를 같이 하시면 또 할인까지 가니까, 할인까지 가니까 칠만 육천 원에서 육천 원 딱 떼고, 딱 떼고 두 개 세트 칠만 원에 갑니다. 또 그래서 이 아이 한번 볼게요. 요렇게 앞바다리를 하고서 이렇게 미소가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해서 한 쌍 이렇게 아주 두 개 다리 딱 올리고 있습니다. 또 여기는 요렇게 또 여자아이 남자아이 모자 쓰고 요런 모습이에요. 뒷모습도 요렇게 돼 있죠. 요것도 삼만 팔천 원, 두 개 합치면 칠만 육천 원 세트 다 육천 원 딱 떼어내고 요렇게 한 세트를 어, 육 번이에요. 육 번은 한 세트를 칠만 원에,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일곱 번째 인형이에요. 일곱 번째 인형은 네, 이렇게 예쁘게 멜빵 바지 입었어요. 여기 보시죠? 이렇게 예쁘게 멜빵 바지 입고 우리 꽃다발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남자아이고요. 이 아이는 여자아이예요. 분홍색 꽃다발입니다. 똑같은 이렇게 멜빵 바지를 입었는데 너무 귀엽고 앙증맞죠? 아, 저도 이거 청치마 청 이렇게 멜빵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는 못 입을 것 같아요. 나이가 있어서. 그쵸? <laughs> 이런 아이예요. 너무 이쁘죠? 손가락 표현도 이렇게 하고, 네, 가방 메고 소풍 가나요? 두 녀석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가방이 바깥으로 두 개가 나가네요. 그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칠 번이에요. 칠 번. 얘도 삼만 팔천 원씩 두 개, 칠만 육천 원 세트. 이것도 육천 원 뚝 잘라내고 칠만 원. 칠 번입니다. 칠 번. 이렇게 이쁜 아이들 칠만 원에 보내드려요. 팔 번이에요. 우리 팔 번은 아, 요렇게 프로방스죠. 프로방스, 프로방스하고 여기는 뭐죠? 어, 공곰팥, 공곰팥 요렇게 해서 두 아이를 컬러를 비슷하게 해서 요렇게 두 개를 맞춰봤어요. 이것도 이쁘지 않나요? 요런 분홍색 벚꽃, 요렇게 깔끔한 요런 다리 사탕이죠. 또 여기는 요렇게 직사각형이에요. 뭘 심을까? 은은한 색상이라, 그죠? 요런 거 철화도 이쁘고요. 군생도 따글따글 따글따글 이쁠 것 같아요. 요런 아이 요렇게 한번 세팅을 했는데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삼만 원 합치면 팔만 이천 원이에요. 팔만 이천 원인데 요거 팔 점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유, 가벼워요. 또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가 살짝 넘죠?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건 십일 센티미터. 또 요 아이 볼게요. 여기는 거의 뭐 십이 점 팔 정도, 십이 점 팔 센티미터. 여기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직사각형. 요것도 아주 이쁜데요. 이렇게 구에서 뭐 구 점 오 정도 요런 사이즈가 나오는데 같은 컬러예요. 같은 컬러로 비슷하게 묶음으로 해서 합치면 이만 육천 원, 삼만 원, 이만 이천 원, 팔만 이천 원. 요 아이 만 이천 원 뚝 빼고 갈게요. 아이고, 만 이천 원 할인 갑니다. 요거 세 개에서 칠만 원. 이쁘죠? 요렇게 한번 또 코디해서 예쁘게 한번 해보세요. 팔 번입니다. 칠만 원에 보내드려요. 구 번입니다. 우리 구 번 요 아이 똑같아요. 요거는 또 곰곰팥, 곰곰팥. 여기는 어, 프로방스. 색상은 우리 살구 색상. 네, 요런, 요런 색상이에요. 요것도 참 이쁘죠? 색상도 이쁘고 여기 앞에 시원스러운 꽃입니다. 이렇게 코사지가 달려 있고요. 요거는 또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에 요 꽃 좀 보세요. 너무 파스텔 톤으로 너무나 예쁜 아이 사각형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네, 딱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어떻게 나오나 이렇게 재보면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우리 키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일. 여기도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뻐요. 같은 컬러로 해놨는데 제가 봐도 너무 깜찍하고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가격은 팔만 이천 원에서 만 이천 원 뚝 떼어내고 만 이천 원 떼어내고 세 개에 세 개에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열 번째예요. 열 번째인데 눈이 시원하죠? 눈이 시원한 바다 같은 하늘빛, 그죠? 우리 뭉게구름 있는 하늘빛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두 개는 위아래로 되어 있는 꽃 분홍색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깔끔하죠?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번호가 또 손에 따라 나왔네. 네, 이것도 공공팟의 연 하늘색, 그죠? 스카이 블루 색상 이쁩니다. 깔끔하고 시원하고 이렇게 예쁜 꽃으로 장식되어 있고, 어, 사이즈 볼게요. 십 점 육 센티미터, 십 점 육 나옵니다. 정확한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에 요렇게 구 센티미터, 요렇게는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에 넉넉한 팔 센티미터 보세요. 이렇게 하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다리가 댕글댕글 우리 사탕, 사탕 다리 이렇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귀엽죠? 이쁘고 또 이런 색상 변화, 이렇게 바닷가에서 보는 하늘을 보는 느낌이에요. 이런 색상이에요. 이것도 예쁜 십 번입니다. 가격은 똑같이 팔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할인, 십 번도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일 번인데요. 어떠세요? 시원한 아이들로 네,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거 두 개는 직사각형의 이런 세트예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거 가격은 같아요. 정사각형 하나 넣었습니다. 요런 아이. 그래서 시원스럽고 깔끔하고 앞에 꽃은 너무나 예쁘고 가격은 구만 원. 구만 원에서 요거 할인 또 많이 넣어드려요. 십삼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는 뭐 정사각형 십 점 오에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도 십삼 센티미터 나오죠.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구에서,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오천 원씩 할인 들어갈 거예요. 오천 원씩 할인. 삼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총 만 오천 원이 할인한 가격. 얼마죠? 칠만 오천 원. 공군팥 세 개. 십일 번 칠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 우리 큼지막한 민공방입니다. 요런 높게, 요렇게 높죠? 정사각형 되는 것 같고 높은 아이. 여기 흰색에 빨간 나무와 노란 나무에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네, 그래서 요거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우리 내경도 이렇게 집어넣을 때까지 이렇게 우리가 화분을, 어, 흙을 담은 데까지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그리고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높이 십삼 나오죠. 빨간 거, 흰색에서 빨간 꽃나무. 네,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요렇게 예쁜 아이 십삼이에요. 요거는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두 개인데 이천 원씩 빼고 이천 원씩 빼고 그래서 두 개에 삼만 원, 삼만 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두 개 육만 원에 육만 사천 원에서 사천 원 할인한 가격. 지금 그쵸? 이렇게 할인해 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조금이라도 좀 착한 가격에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그죠? 육만 사천 원, 사천 원 딱 떼고 십이 번 육만 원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우리 십삼 번 빨간색에 빨간색에 이렇게 갖고 있는 롱분, 롱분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길이는 길고 여기는 정사각형에 가까운 요런 아이예요. 그래서 이 사이즈도 또 빨간색이고, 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야지. 흰색 보석이에요. 여기는 연두색 보석이에요. 이렇게 예뻐요. 그죠? 그래서 이 사이즈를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확하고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삼 점 오 나오는 이 아이, 여기는 거의 십사 센티미터에 가깝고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가 넘고 이렇습니다. 여기에는 뭐 큼지막한 아이들 이렇게 식재해 주셔도 좋죠. 깊이감이 아주 좋은 아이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다리에서 한번 재볼게요. 네, 이렇게 해도 십삼, 네, 이렇게 하면 거의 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여기 쑥 들어가는 사이즈, 그렇게 무겁지 않은 민공방 빨간색이에요. 이쁘죠? 이것도 삼만 이천 원 두 개, 육만 사천 원에서 사천 원 턱 떼어내고 십삼 번 육만 원입니다. 십사 번이에요. 열네 번째. 여기는 네, 위에가 정사각형인 요 아이가 있고요. 흰색이죠? 여기는 위에가 살짝 직사각형으로 여유 있는 요런 아이예요. 키는 낮지만 옆으로 조금 넉넉한 아이죠. 사이즈 볼게요. 어이구, 십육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넘고 여기도 거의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키 높이는 십이 점 이, 아, 십이 점 오 센티미터는 안 되고 요 앞에서 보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여기 좀 톡톡하게 튀어나와 있고요. 옆모습은 십이 센티미터고 요렇게 노란 꽃에 빨간, 빨간 리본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밑에도 돼 있고 뒷모습 자연스러움, 자연스러움으로 이렇게 하니까 아주 넉넉한, 이렇게 손 주먹이 들어가고도 요 사이즈가 이만큼이 남는 아이예요. 또 요거는 높으죠. 키가 높은데 몸매가 이렇게 예쁩니다. 몸매가 예뻐서 여기도 십삼 넘고 십삼 넉넉해요. 요거는 십삼이에요. 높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요렇습니다. 여기는 또 분홍색 이렇게 예쁘게 노란 리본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요것도 삼만 이천 원씩 두 개 육만 사천 원인데 이것도 떼어내고 떼어내고 우슬이 떼어내고 육만 원, 십사 번 육만 원에 민공방 보내드려요.
열다섯 번째, 아, 노란 색상, 개나리 색상, 우리 병아리 아이들 같은 색상. 네, 요거 란다예요. 란다 자리에 요렇게 큼지막하고 여기가 엉덩이가 통통한 요런 아이입니다. 요거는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밑에 다리 이렇게 안정감 있고 요 주먹엔 요렇게 들어가는 사이즈. 노란색 안에도 아주 뽀얀 속살이죠. 십일 센티미터예요. 십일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또 여기도 있어요. 십일에 여기도 십이 점 오가 나오네요. 살짝 더 큰 사이즈. 요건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세트. 팔만 원 세트 선물 갑니다. 네, 요 아이예요. 삼만 육천 원. 요것도 삼만 육천 원. 요렇게 해서 넣어드리는데 세 개 이쁘죠? 팔만 원에서 팔만 원 더하기 삼만 육천 원, 십일만 육천 원이네요. 요렇게 하면 애써서 계산을 한다면 요거 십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까지 요렇게 해서 십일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삼만 육천 원이 할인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팔만 원에, 팔만 원에 세 개 다 드려요. 요거 두 개 팔만 원이죠? 요거 하나는 삼만 육천 원이 선물로 따라가는 특별 보너스죠. 어, 비 떨어져요. <laughs> 빗소리 납니다. 십오 번 요렇게 세트로 팔만 원에 큼지막한 아이들 보내드립니다. 열여섯 번째예요. 우리 십육 번 저 요런 컬러 아주 멋진 고급진 컬러죠. 이 아이입니다. 요것도 사만 원 세트 요렇게 밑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진짜 고급지잖아, 그죠? 요거 작은 거부터 큰 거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팔아봤지요. 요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에 사만 원, 사만 원에 요것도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선물 요렇게 또 같이 해서 드립니다. 십일만 육천 원 전체 세트는 그런데 팔만 원에 가지요. 십일 센티미터예요. 요것도 요렇게 보면 얼마 나오나? 요거는 십 점 칠 센티미터? 십 점 칠 센티미터. 요건 십일 센티미터. 얘가 더 커 보이는데 그러네요. 그래서 요 높이는 요렇게 십이 점 오에 가깝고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아이는 또 작은 아이도 봐야죠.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요 삼만 육천 원을 선물로 드려요. 요거 세 개, 두 개의 가격에 삼만 육천 원을 선물로 받으십니다. 십육 번 팔만 원. 십칠 번이에요. 아이고 멋지다. 그죠? 고급집니다. 화이트예요. 하얀색입니다. 아주 예쁜 쑥 들어가는 요런 사이즈. 밑에 다리 세 개가 요렇게 안정감 있게 딱 놓이는 아이고요. 요거 선물이죠? 요것도 삼만 육천 원.
분홍색, 흰색에 우유로 살짝 샤워시킨 듯한 모습. 요것도 주먹이 들어가요. 삼만 육천 원인데 요것도 이렇게 한 세트 보여드려요. 십칠 번이죠. 사이즈 한번 보면 요렇게 흰색 백옥 같은 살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하얀 우유 같아요. 요거는 십 점 삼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나오면서 십이 점 오에 십일 점 오, 요렇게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천 원 차이 나지요? <laughs> 이렇게 십칠 번이에요. 이 아이도 토탈 십일만 육천 원 합치면 그런데 팔만 원에 삼만 육천 원이 할인된 가격, 이 아이가 선물이죠. 십칠 번이에요. 팔만 원입니다. 열여덟 번째, 요거 서인경분 사각분이에요. 서인경 사각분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반듯하게 사각형, 여기는 코사지도 달려 있고요. 분홍색과 블랙에 이렇게 돼 있는 아이예요. 딱 또 오늘 딱 찾으니까 한 세트가 있습니다. 요건 또 연두색, 붉은색과 연두색으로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또 뭘까요? 어, 색상이 참 이쁘죠. 요 색상 블루 색상에 있고, 여기도 보라색까지 나오면서 오미한 색상이 나오는 요런 아이입니다. 요거 이만 원, 이만 원에 한 개 이만 원, 네 개 팔만 원 세트. 네, 여기 십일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딱 십 센티미터예요. 근데 이 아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에 여기 또 이 아이는 이렇게 보면 십 점 육, 십 점 육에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높이 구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 조금 작죠? 이 아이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 둘, 셋, 육만 원. 육만 원에 이만 원이 따라갑니다. 육만 원에 이만 원. 그러니까 팔만 원인데 이만 원이 할인된 가격이에요. 아니면 육만 원에 이 아이를 선물로 제가 드립니다. 왜? 한 세트밖에 없어요. 십팔 번. 요거 사각분 데려가세요. 멋집니다. 십팔 번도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구 번입니다. 우리 십구 번은 예, 서인경에서 요런 적당한 높이에, 적당한 높이의 롱분이에요. 롱분인데 요건 또 이렇게 옥색이 들어가 있는 요런 색으로만 이제 네 개를 꾸몄는데, 요 아이는 제가 조금 오래 가지고 있었어요. 오래 가지고 있어서 오늘 아주 대폭 할인으로 들어갑니다. 대폭 할인으로 들어가니까 요런 롱분들 필요하시면 요때 또 얼른 낚아채세요. 요 앞에 여미민 또 요렇게 센스 있게 여밈으로 요렇게 표현을 하고 꽃과 잎으로 어, 이렇게 코사지를 달아주고요. 여기는 사각입니다. 사각으로 같은 색상 이렇게 꾸며봤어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거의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넘습니다. 요런 아이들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여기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 점 오에 또 여기는 조금 더 짙은 요렇게 또 해서 십 점 오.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 네 개 하면 구만 육천 원이에요. 구만 육천 원인데 이만 육천 원을 할인 드려요. 요거 이만 사천 원이니까 하나보다도 더 많은 할인입니다. 구만 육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 할인하니까 요렇게 롱분 네 개가 칠만 원이에요. 어, 요즘에 제가 이제 우리 서인경분 제가 오래 품고 있던 아이들을 대포 요렇게 할인 드릴 때 또 이렇게 장만하세요. 요런 아이들 조금 높이가 있어서 작은 에오니움 요런 아이들 식재하시면 아주 예쁘고 매력 있어요. 십구 번입니다. 이만 육천 원 할인한 가격 칠만 원에 네 개 보내드려요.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우리 같은 서인경입니다. 요건 요렇게 유약이 안 발라지고 요렇게 물닦음으로 닦음으로 해서 요렇게 멋진 아이가 됐어요. 요 아이가 두 점입니다. 또 두 점만 또 사만 팔천 원 하면 할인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는 요런 그린색 살짝 겨자 같으면서도 연두색으로 표현되는 요런 아이가 두 점이에요. 이렇게 코사지까지 보라색도 살짝 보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로 여기 요 녀석 두 개, 요 녀석 두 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네 개가 돼야지 할인을 해주지, 두 개는 정말 할인하기가 애매해서 좀 많이 못 해드리니까, 많이 못 해드리니까 여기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요 색상 한번 또 볼게요. 십일 나옵니다. 높이도 뭐 십이에서 십이 점 오까지 나오는, 여기 살짝 이렇게죠. 센스 있게 엣지 있게 이렇게 여밈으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뭐 이거 다리는 말할 수 없고, 요런 아이는 제가 오래전 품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좀 많은 할인량을 드립니다. 네, 오래된 아이라고 좀 강조했어요. 요즘에 나오는 아이는 아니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 두 개, 또 요 색상 두 개 합치면 이만 사천 원 곱하기 네 개 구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뚝 떼낼게요. 뚝 떼내고 그냥 이십 번 칠만 원. 이십일 번입니다. 오늘 요 아이가 이제 마지막 아이예요. 이십일 번. 네, 여기 보시면 딱 짙은 블루 두 개가 딱 있죠? 여기는 붉은색 레드 두 개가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요들 요렇게.
아유, 저는 다리 밑에까지 너무 완벽하고 너무 잘 돼 있는 아이예요. 단지 요즘에 나오지 않는 디자인이라는 거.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씩씩하게 보내드리는데, 아이고, 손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주먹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 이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뭐 십 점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이렇게 돼요. 높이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또 여기도 붉은색이에요. 붉은색이 두 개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렇게 두 개를 놓으셔도 좋고, 요렇게 두 개로 또 이렇게만 블루 색상 요것도 예쁘죠. 이제 뭐 이게 영상에 색상이 잘 잡히는지를 모르겠어요. 아무리 조명을 켜놔도 요렇습니다. 실제 보시는 게 훨씬 고급져요. 요 아이 또 두 개. 그래서 뭐 요거 나는 많아. 가격은 싸게 샀지만 많아. 이렇게 서인경이야. 그래도 퀄리티 있죠? 요거는 내가 두 개 갖고 두 개 선물. 요것도 예뻐요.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선물을 해도 예쁘죠. 어, 나는 요렇게 선물. 요렇게 좋죠. 친구분, 지-, 지인께 요렇게 두 개 선물로 해도 완벽한 선물 세트가 꾸며집니다. 블루색도 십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이 요렇게 나오는 아이들. 네, 이만 사천 원이에요. 그렇게 합치면 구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또 떼어내고 또 떼어내고 이 아이는 칠만 원. 그래서 서인경 분도 오늘도 네, 네 세트 올라왔나요? 그렇죠. 이렇게 꼼꼼히 살펴주세요. 그래서 이십일 번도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토요일 저녁입니다. 오늘도 이쁜화분과 함께 저녁 시간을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일요일 얼른 준비해서 내일 또 양이분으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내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